와, 이거 뭐 씨발 터지는 소리 나노.
뭐 사륜이 안 들어가는 것 같은데. 이야. 강원도 씨, 저리. 야, 이거 뭐 발목 빠져도 못 가 정도 되면 경상에서는.
됐다. 와, 지금.
앞에 찍는 거야?
어릴 때 촌에서 눈, 눈,
카메라, 니 카메라 안 들고 왔나, 큰 거?
어.
들고 오지 뭐.
어릴 때 우리 촌에서 눈, 눈 왔을 때 이 정도는 왔지, 그죠?
그렇지.
눈도
그때는 뭐 눈이 심심하면 왔으니까.
더 많이 왔다. 어, 진짜 많이 왔다, 그래.
그때 막 토끼 잡으러 가면 토끼가 뛰질 못해가지고, 어, 발견만 하면은 그 잡는 거야, 그래.
그래, 막, 와, 그 산뺀달 이런데 막 뛰어 올라가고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, 지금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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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그래, 그래.
<laughs> 토끼.
어,
혹시 어디 가다 여행 가다 보면은 동서남북이 어딘지 몰라.
폰에,
내비만 보고 가.
폰에 나침반 된다, 이거 폰에.
된다, 그래.
되는 그걸로 하면 되지, 내 폰에.
몰라, 나.
야, 얘는 눈이 안 녹는다, 그죠?
야, 이 북신북신 해놓으니까 여기서 못 치고 올라오겠더라.
음지라서.
와, 아까.
그렇게 내려가는 건 내려가기 쉽지만 올라오는 거는 올라오기 힘들지.
어. 여기서 아까 밀었지?
어.
야, 씨. 눈 한 이십 센티미터 좀 쌓였네.
아, 진짜 많이 쌓였다.
봐라, 눈이 이리 쌓인데. 이게 맨 처음에 치고 나가는 사람이 억수로 힘들어. 차가 못 나가. 근데 두 번째 가는 사람은 골 타고 가면 되거든.
어, 그래.
어.
어, 그래. 바퀴, 바퀴, 바퀴 따라가면 된다.
따라가면 되거든.
그래. 가죽 많이 봤지.
그래, 이리 북신북신한 이 눈에 치고 올라가려 하니까 차 앞에서 이리 가피지. 지 멋대로 가피지. 안 되는 기라.
야, 그래.
아, 씨.
길, 길 잘 찾아가라, 이. 아, 눈 진짜 많이, 많이 쌓였네.
여기서 못 치고 올라가.
이거 보면 놀리겠다. 이거 어이 올라간다 그러겠다.
응.
사람들 보면. 진짜. 어이 올라간다 그러겠어.
미, 미, 미쳤다.
미쳤다, 이거.
<laughs>
저쪽, 저쪽 약간 그립이 있는데 절로 비비다, 이거. 그러니까 올라왔지.
야, 이거 어이 올라간다 그래.
어쩌다 밀려가지고 굴러갔지. 씨, 니가 그게
아니, 저쪽, 저쪽 모서리 쪽이 원래 약간 그 흙 같은 게 있거든. 딱딱하고. 그래서 올라간 기지.
도랑이었더라면 니가 굴러간 게.
이쪽으로 정상적으로 가서 못 올라간다. 눈 때문에.
여 와봤나?
아니, 눈 형태가 그런데 뭐.
봐봐라.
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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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른 지금 뭐,
뭐 올라온다. 킹 만들어갖고.
이게 타고 한번 가보면은 간대기 부은 놈은 자가용 끌고 기어로 올라고 <laughs> 이렇게 되지. 간대기 부은 놈.
강원, 강원도,
자가요, 자가요, 이거는 모르지, 씨.
강원도 아침가리나 그런 데가 똑, 똑 이래. 이런 수준이라. 이런 데가 막, 한 서너 시간 가야 돼. 경, 경사 급한 데는 급하고, 막, 또랑도 건너야 되고, 막, 얼음도 있고, 막, 이렇거든. 그러니까 이제 중간에 섰다 하면은 차가 뒤로 쭉 밀려 내려가는 기라. 그러니까 앞뒤로 체인 쳐야 돼. 안 그러면은 위험하고.
빨간
자들 태워줄래? 아니, 제일 이쁜 것만 태워라.
안, 안 된다.
아, 이쁜 게 어딨나, 씨.
안 돼.
그래도 남자보다 이쁜 게 여자 아이가.
이, 이쁜 게, 이쁜, 이, 이쁜 게 없는데, 씨.
<laughs> 여자만 태워라. 두 명 태워라.
남자, 남자 태워가지고 니 함 줄게.
어씨.
<laughs> 에?
여기서 헤맨대네. 아까.
아니, 이게 아까 끌어올릴 때는 여기, 여기에서 끌어올렸구나.
여섯, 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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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섯 걸어올면.
어.
여 빠져가, 여 걸어올면.
이 바닥 봐라. 바닥이 포장해놨거든.
어, 파장해놔서.
포장해놓은 데가 이 딱 덮이면은 골 때린다. 이게.
그 코너링에서 반대로 경사를 줬나 그런데.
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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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한다.
포장 안 해놨으면은 그냥 흙이 있어갖고 그림력이 있는데, 포장해놔보면 그림력이 없어져. 완전히 스케이트 타는 거지, 대부분.
도, 도구가 닮았나?
그런가 보네.
여기서 체인 풀까?
끝까지 가서 풀어.
오케이. 넓어서 뭐 이런 데 풀어야지.
아유, 담배꾼 오네. 아이씨.